안녕하세요. 헬로우 코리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어 문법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에게, 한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재는 구했어요? 레이나에게 빌렸어요. 에게, 한테는 사람이나 동물을 나타내는 명사 뒤에 사용하여 행동에 영향을 받는 대상임을 나타냅니다. 에게는 글을 쓸 때, 말을 할 때 사용하고 한테는 말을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친구처럼 받침이 없어도 동생처럼 받침이 있어도 모두 에게, 한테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미카엘이 로버트에게 전화를 합니다. 누구에게 전화를 해요? 로버트에게 전화를 해요. 미카엘의 전화를 받는 대상이 로버트입니다. 미카엘이 로버트에게 전화를 합니다는 미카엘이 로버트한테 전화를 합니다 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요. 누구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요? 학생들에게 가르쳐요. 선생님이 한국어를 가르치는 대상이 학생들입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요 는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쳐요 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앨리스한테 책을 줬어. 누구한테 줬어요? 앨리스한테 줬어요. 책을 받은 사람이 앨리스예요. 내가 앨리스한테 책을 줬어 는 내가 앨리스에게 책을 줬어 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에게 용돈을 받았어요. 누구에게 용돈을 받았어요? 부모님에게 받았어요. 용돈을 준 사람이 부모님이에요.
저는 부모님에게 용돈을 받았어요. 는 저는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았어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을 수진이에게 빌렸어요. 누구에게 책을 빌렸어요? 수진이에게 빌렸어요. 책을 빌려준 사람이 수진이에요. 책을 수진이에게 빌렸어요. 책을 수진이한테 빌렸어요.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여자친구한테 받았어요. 선물을 준 사람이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에게, 한테를 높임말로 사용할 때 깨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친구에게 전화를 합니다. 부모님께 전화를 드립니다. 동생한테 선물을 줘요. 할머니께 선물을 드려요. 에게, 깨는 이메일이나 편지를 쓸 때 사용하는데 보고 싶은 동생에게, 사랑하는 부모님께 처럼 사용합니다. 하지만 한테는 이메일이나 편지를 쓸 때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제 연습 문제를 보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수잔이 가족, 편지를 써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잔이 가족에게 편지를 써요. 수잔이 가족한테 편지를 써요. 친구, 선물을 보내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친구에게 선물을 보내요. 친구한테 선물을 보내요. 다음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동생, 강아지, 밥, 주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동생이 강아지에게 밥을 줘요. 동생이 강아지한테 밥을 줘요. 나, 할아버지, 용돈, 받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께 용돈을 받아요. 나, 그녀, 반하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반했어요. 나는 그녀한테 반했어요. 오늘 배운 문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게, 한테는 사람이나 동물을 나타내는 명사 뒤에 사용하여 행동에 영향을 받는 대상임을 나타냅니다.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모두 에게, 한테를 사용합니다. 선생님에게, 선생님한테, 친구에게, 친구한테. 제가 친구한테 책을 줬어요. 옷을 동생에게 빌렸어요. 높임말로 사용할 때에는 깨를 사용합니다. 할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선생님께 칭찬을 들었어요. 처럼 사용합니다.